자, 이제 창세기를 마치고 오늘부터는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창세기는 영어로 제네시스죠. 시작, 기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시작의 책이라면 오늘부터 몇 주간 살펴볼 출애굽기는 해방의 책, 구원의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 주 동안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시고 또 그들을 시내 산 앞으로 불러 모으시고 그곳에서 당신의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중요한 말씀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창세기와 출애굽기 사이에는 간극이 있습니다. 신약의 첫 책인 마태복음과 구약의 마지막인 말라기 사이에 한 사백 년의 공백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창세기와 출애굽기 사이에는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적 간극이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창세기 사십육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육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자, 여기서 이스라엘은 누구죠? 조금 더 익숙한 말로 하면 야곱이죠. 자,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여 이기고 난 뒤에 이름이 내가 다시는 애굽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이죠. 자, 이 말씀은 아버지 야곱이 요셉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너무 기뻐서 기운이 소생하고 죽기 전에 가서 요셉을 볼 것임을 다짐하는, 또 그러면서 출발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야곱은 내가 과연 지금 애굽으로 내려가도 될까? 하나님이 싫어하진 않으실까? 이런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 때부터 이 애굽에 내려가는 것은 금기사항이었어요. 하나님이 늘 말씀하시기를 애굽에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 어디요? 가나안 땅에 머물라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이 말씀은 야곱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살던 헤브론을 떠나서 브엘세바까지 왔는데, 자, 그곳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일에 대해서 고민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이상 중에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사십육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자, 이 구절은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야 하나 고민하면서 헤브론에서 브엘세바까지 내려갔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요약하면 크게 네 가지죠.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자, 그래서 칠십 명이 내려갔는데 사백삼십 년 만에 이백만이 되는 거잖아요. 또 세 번째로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너와 함께 올라올 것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함께, 함께 내려가고 함께 올라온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너는 거기서 죽을 것이라는 말씀이죠. 자, 지금 이 말씀은 족장사에 있어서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현현하신 모습이고 족장들을 통해 내려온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마지막으로 들려주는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제서야 용기를 가지고 칠십 명이나 되는 자신의 식수들을 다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자, 야곱은 이십여 년 만에 만난 요셉과 눈물의 상봉을 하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찬양하였으며 그 이후로는 바로가 마련해준 고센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야곱의 칠십 명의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간 후에 얼마가 지났다고요? 사백삼십 년의 시간이 지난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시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저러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자, 먼저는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야곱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었죠. 그래서 애굽에 내려간 지 십칠 년 후인 백사십칠 세에 열두 아들에게 마음껏 축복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또 시간이 흘러서 요셉도 백십 세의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꿈을 꾸며 꿈을 이루며 살았던 파란만장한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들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 자손은 더욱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충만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 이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렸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나 번성해 가니까, 너무나 강해지니까 자, 이것을 보고 몹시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새 왕은 감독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고 또 국고성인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는 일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아 혹독한 노동을 시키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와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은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더 번성했다는 사실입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되자 애굽 왕은 히브리 산파들에게 명령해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아들이 태어나면 어떻게 하고요? 죽이고 딸들이 태어나면 살려두라고 엄히 명하였습니다. 자, 그렇지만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도 살려두게 되죠. 자, 일이 자꾸 이렇게 되자 이제 애굽 왕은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기를 히브리 민족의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고 명합니다. 이 히브리 산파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으니까 누구든지 봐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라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시대에 이스라엘 레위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레위 여자가 장가들어 아들을 낳게 되었는데 그 생긴 것을 보니까 범상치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석 달 동안 그 아들을 숨깁니다. 자, 애굽 사람들의 감시가 철저하고 또 애의 울음소리도 너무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이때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다 담아서 나일강에 뛰어보냅니다. 자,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죠. 그때 마침 누가 목욕하러 나왔어요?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옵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왔다가 갈대 사이에 있는 상자를 보고 열어보니 히브리 사람의 아이였습니다. 자, 이 광경을 숨어서 지켜보던 이가 있었는데 바로 이 아기의 누이인 미리암이죠. 미리암이 바로의 딸 공주에게 다가가서 내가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까, 이렇게 말을 하죠. 자, 이 얘기는 뭐예요? 이 아이가 누구의 얘기라고 하는 거예요? 히브리 사람의 얘기라는 거죠. 자, 바로의 딸이면은 당연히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나일강에 던져 정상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 아기의 울음소리를 보고 이 아기를 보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아기의 누이 미리암이 히브리 유모를 추천했을 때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아기의 누이는 누구를 추천했어요? 자기 엄마인 요게벳을 추천합니다. 요게벳은 자기의 젖을 먹여서 자기의 친아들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바로의 딸은 나일강에서 갈대 상자에 들어있던 그 아기를 물에서 건져냈다고 해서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습니다. 자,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겁니다. 모세는 신분상 애굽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 되었고 내용상 오히려 자기 친모의 젖을 먹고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심이란 겁니다. 자, 이렇게 모세가 애굽 왕궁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으며 왕자의 신분으로 잘 자라나서 이제 그의 나이가 사십 세가 되었습니다.
자, 모세는 지금 자기가 애굽 왕자의 신분이지만 실제로 자신은 히브리 민족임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요? 자기를 키웠던 유모가 실제로 누구예요? 친부였어요. 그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의 마음속에는 자기 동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생겨났고 아울러 어머니 요게벳으로부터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성장한 모세가 그의 나이 사십 세가 되었을 때, 자, 이제 그는 히브리 사람과 애굽 사람 사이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할 때가 이르렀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자, 이것과 가장 유사한 오늘날의 제도가 뭐예요? 미국으로 이민 갔을 때 남자들은 때가 되면 어떻게 돼요? 미국 시민권을 선택할 것인가? 한국 시민권을 선택할 것인가? 한국 시민권을 선택하면 어떻게 돼요? 군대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국 시민권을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선택이 모세에게 주어진 것이죠. 근데 그건 누가 강요한 게 아니에요. 스스로 그렇게 한 거죠. 자, 하루는 자기 종족 형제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나가서 보았는데 자기 종족들이 아주 심한 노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애굽 감독관이 이 히브리 사람들을 아주 심하게 매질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순간 모세는 좌우를 살펴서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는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의협심을 발휘하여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모래 속에 감추었습니다. 자, 그 다음날 모세는 자기 종족에 다시 나갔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세가 개입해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소리칩니까? 누가 너를 우리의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오늘은 나도 죽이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대든 거죠. 자기들을 위해서 한 모든 행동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모세를 공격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 일이 달로가 나고 말았고 모세는 바로가 자신을 죽이려고 찾는 것을 알고는 곧바로 바로의 낯을 피하여 아주 먼 미디안 광야까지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모세는 자기가 히브리 민족이라는 자의식을 가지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모세가 자기 종족을 핍박하는 애굽인을 쳐 죽여서 모래 속에 감춘 행동은 사실은 애굽의 왕자로서 누릴 수 있는 수많은 영광을 다 포기하고 자기 민족의 아픔에 동참하는 의로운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동기에도 불구하고 그의 살인 행위는 도덕적으로나 신앙적으로 결코 용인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행동은 하나님의 권위나 하나님의 인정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자기의 혈기와 자기의 의분을 갖고 우발적 행동으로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혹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참으로 중요하게 생각할 부분입니다. 분명 좋은 일이고 분명 옳은 일이기에 깊이 숙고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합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거야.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치명적인 실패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선하고 아무리 의로운 의도라 할지라도 그 일을 행할 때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신앙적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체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자의적으로 판단해서도 안 되고 내 주장을 너무 내세워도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앞장서서 나가도 안 됩니다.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여 여러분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결국 모세는 인간적 의협심으로 감당한 일이 발견되어서 이 일로 말미암아 저 멀리 미디안 광야까지 도피하였고 거기서 인고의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선민으로서의 자의식은 있었지만 인간적인 감정과 혈기로 동족을 위하다가 실패하여 말았고, 그래서 또 다른 인내와 자숙과 훈련의 시간, 사십 년의 시간이 더 필요했던 겁니다. 자, 그렇게 미디안 광야로 도피하여서 인고의 세월을 보내던 중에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의 가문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드로의 사위가 되고 이드로의 딸 십보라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게 됩니다. 자, 그로부터 다시 또 상당한 시간이 흘러서 모세를 핍박했던 애굽 왕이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울부짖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는데 이에 대해서 출애굽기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자, 먼저 이 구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 소리를 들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자, 이것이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이 나의 고통 소리를 분명히 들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이어지는 또 한 가지 중요한 표현은 하나님은 그 옛날 맺어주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요셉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돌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하셨다? 기억하셨다. 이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반드시 기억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자 이제 팔십 세의 노인이 된 모세를 부르십니다. 자, 이렇게 모세를 불러 소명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낼 사명을 허락해 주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하루는 모세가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는 중에 광야 서쪽으로 이동하였는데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자, 호렙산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시내산과 마찬가지 지명입니다. 자, 시내산에서 떨기나무가 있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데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너무나 신기하게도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었지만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금방 사그러져 없어져야 되는데 계속해서 불타오르는 겁니다. 자, 모세가 그 신기한 광경을 보고서는 내가 돌이켜가서 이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가 하면서 불붙는 떨기나무 가까이 다가갑니다. 자, 여기서 불꽃은 그 끝이 날카로운 창날처럼 타오르는 화염을 말하는 것인데, 흔히 성경에서 말하는 불꽃은 죄악을 정결케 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자, 여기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불꽃 가운데 임한 것은 억압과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히브리 민족에게는 연단과 구원의 상징이고, 또 애굽 민족에게는 소멸하는 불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은 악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반드시 구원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용기 백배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신기한 광경을 목도한 모세가 불붙는 떨기나무 가까이 다가갔을 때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자, 여기서 신을 벗는 행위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자기의 죄악된 모습을 다 떨쳐버리고 거룩한 소명자로서 우뚝 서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타락한 인간은 죄악된 모습 그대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고, 더구나 하나님의 종으로서 쓰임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악과 단절돼야 함을 보여줍니다. 자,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늘 죄를 멀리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은 그 맡은 사명 이전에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자기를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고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바라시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거룩함입니다. 그래서 내게 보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거룩함을 알고 자신을 잘 지켜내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바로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자, 이 구절은 하나님의 행동을 묘사하는 동사가 무려 일곱 개나 나옵니다. 먼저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는 겁니다. 또 부르짖는 그들의 소리를 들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 근심을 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내가 내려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겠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려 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일곱 가지 동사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를 얼마나 즐겨하시는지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이 분명히 있는데 그 일은 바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모세를 통하여 이루시려고 지금 모세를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이 시대 영성가 중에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명저가 있는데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하는 책입니다. 자, 이 책에서 맥도날드 목사님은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삶의 형태를 따라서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충동에 이끌리는 삶입니다. 하루하루 충동적으로 또 본능적으로 감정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자, 그러면서 욕심을 따라 상처를 받고 반대로 상처를 주고, 그래서 하나뿐인 인생을 전쟁터로 만들어가는 인생입니다. 자, 두 번째 유형은 소명에 이끌리는 삶입니다. 이 삶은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를 분명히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옹골찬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진정으로 보람있게 살아가는 너무나 멋진 인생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진정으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그것은 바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세처럼 소명의식과 사명감을 가지고 소명에 이끌리는 그런 삶을 삶으로 생명을 구원하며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